아, 하나 키울 때만 있으면 데려가도 되는데 키우는 장소가 없어요.
얘가 제일 빨리 가고가 싶은가 봐. 제일 활발해.
아이고.
너는 아파? 얘가 제일 빨리 가겠다, 얘가. 제일 활발하다. 이쁨 받는다, 얘가.
아이고 예뻐라.
아가들이지.
응, 귀도 똑바로 걷는 아가들이야.
아이고 추워.
아, 추울 것 같아.
아,
또 마음이 안 좋은 거라 이렇게 되니까.
어.
맞아.
아니, 많이 났어.
아, 참.
제가 제일 먼저 갈 것 같아, 이쁨 받아서.
가자, 집에 가자. 안 되겠다.
아,
어떡해.
이거 크면 어느 정도 커요?
진돗개 새끼예요.
아,
아, 진짜네.
어.
응.
아이고, 이거 탐나네.
동네만.
어머, 쟤 좀 봐. 쟤 참는다.
아, 쟤 되게
쟤 마당만 있으면은.
그러니까 애들이 똑똑하더라고, 새끼 때부터.
어우, 탐나다, 이거 진짜.
응.
진짜 탐난다, 다들. 이쁘니까 하얗고.
그러니까 어미가 머리가 좋아가지고.
하얗잖아.
단독주택이면 무조건.